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하지마.
아, 들어가세요. 저...
오케이, 플레이합시다.
야, 우리 보스로 하자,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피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보스로 해.
여기 닭님이랑
아, 못생긴,
야, 이거 봐봐.
하토님이 있네요.
니, 니 이름, 니 이름 치킨스로 저장해놨어.
아, 못생긴 아줌마다. <laughs> 치킨스.
치킨스 맞죠? 아, 아.
어, 야, 하우스 가자.
먹을래?
하우스 가자.
아, 카니바!
아, 하우스 가자.
네.
하우스 가자. 얘들아, 좀 조용히 해주면서 하면 안 될까?
아, 그, 아니야, 나 소리 지를 건데.
아니, 응?
예. 먹을래?
울린다고. 울린다고.
냠냠냠냠냠.
첫 번째 판은 보스로 하시죠? 이른다.
아, 이건, 이거는 제 목소리가 아니고, 다른 말, 아니에요.
어, 맞아요. 하토님 목소리예요.
네?
저, 아니에요. 제 목소리 아니에요.
앉아? 네, 앉아.
예, 다시 카피바라에서 닭으로 바꿨습니다, 이 사람. <laughs>
글쎄, 이것은 뭐, 뭐, 뭐,
카피바라.
닭으로 바꿨잖아.
뭐야?
응.
마지막으로 그 소리는 뭐였어요?
징징징징징징징. 칠.
괜찮아. 닝닝닝닝닝.
깨보는 겨, 깨보는 겨.
야, 보시 겁나 못생겼는, 아, 겁나 못생겼대. 아니, 잘못, 잘못 말했어.
문 열어.
아니,
아, 잠깐만, 머리 꼈어요. 야, 잠깐만.
음, 보시, 아니, 문 닫고 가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 아니, 치킨스 죽는다고.
문 닫고 가면, 문 닫고 가면 내 얼굴.
I'm troll man. Oh my god, man.
이제 안 닫고 가는데요?
아, 지금 제 예, 멤버들이 우리 집에 왔어요. 두 명만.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어? 야, 나, 나, 야, 나 나무 판자 먼저 할게.
야, 잠깐만, 돼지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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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쫓아오지 마.
야, 야, 나 초록색 키 여름.
오키, 오키.
우리 집에 왜 왔니? 빨간색이 어디였더라?
야, 얘 뭐하냐?
빨간색 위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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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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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빨간색 이 층이라고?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이거 짜증! 아! 피기가 내려오면은
돼지야, 너 왜 왔니?
이, 오이, 아오이를 해보겠습니다.
돼지니까. 오이.
오이야이, 오이야이.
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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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돼지들이래요. 돼지들이래요.
돼지야.
어, 잠깐만.
오이야.
오! 야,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둥글게 둥글게.
야, 야, 위로 오지마, 위로 오지마, 위로 오지마.
유비씨, 빠이빠이.
유비, 유비씨 작별 인사.
빠이빠이.
어.
유비씨.
아니, 저희 빨간 키 하러 가야 되는데!
아, 죽을 뻔했어.
아, 나 지하로 튀어.
빨간 키 어디였더라?
아니, 진, 진,
야, 내가 렌치 들게.
어, 감사해요. 들어갔어요. 네, 피기.
어, 피, 어, 다시 올라가는데?
아, 오지 말, 어, 아니에요. 다시 들어갔는데요?
아, 다시 왔어. 사냥아!
유비씨!
사냥! 어, 야, 유인 잘했다.
오케이, 민트키. 아, 민트키. 아니, 저,
와!
아니, 유인 끌어야지.
아, 아, 님들 겁나 못함.
싫어.
아니,
난,
아, 아니,
씨또, 씨.
아니, 나.
님들 겁나 못함. 저기요, 핑크 저기요.
아니, 어, 진짜 트롤. 아, 진짜, 아, 트롤. 아, 아, 진짜, 트롤.
아니, 지금 제가 다 하고 있잖아, 사실 민.
아, 진짜, 아, 트롤.
아니, 저 지금 민트키까지 얻었는데.
아, 진짜.
아, 아.
아, 진짜 트롤, 트롤. 아니, 렌치 얻었는데, 씨. 아, 트롤.
님들 둘 다 트롤이에요. 저, 저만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저 지금 노란색 키까지 얻었다고요. 제가 다 해가지고.
유인 끌고 있잖아!
아, 감사.
난 이미 죽었어.
아, 진짜.
난 이미 죽었어.
난 지금 유인 끌고
<laughs>
자, 노란색 키가 어딘지 아시는 분?
있잖아! 야, 야, 야.
난 이미 죽었다고. 죽었대요.
어?
야, 얘 닭이.
야, 야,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어떻게 나가라고!
<laughs> Game over.
야,
그냥 플레이어로 하시죠.
너네 한 대 맞고 싶어?
아니?
왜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일 안 해.
안 맞고 싶은데.
아이, 죄송해요. 다시 하우스로 가버려?
자, 저 이제부터 소리 지르고 하겠습니다.
어, 죄송해요. 아예.
자, 마이크, 마이크를 부셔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소리 지르면 마이크 터져.
야, 마이크 터지면 어떡하냐?
<laughs> 오, 안 돼! 제발 나만 안 걸리게 해줘. 나만, 나만.
제발, 제발.
제발.
문채원, 어.
나이스! 야, 거리두기. 사, 사회적 거리두기.
나이스.
우리 치킨스 죽었어.
아니, 뭔 소리야.
치킨스 죽었어.
야, 이거 왜 이 치킨스가 아니고 피기스인 거야?
<laughs> 피기스.
아니다, 돼지고기스.
그 소리는 뭐였어요? 아, 아, 아.
피킨스.
아파요! 그만 때리세요.
피킨스.
와, 무섭다.
아, 진짜 그만 때리세요!
아자. 나 안 들었어.
야, 이거 겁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 좋아하세요? 저한테 왜?
왜 저래?
음.
어, 보라색 키 얻었어.
아, 찬영 또, 아니, 삐.
진우야, 화장실을 안 들고.
장님.
야, 보라색, 야, 보라색 키.
네?
<clears throat> 좀 봐주면서 해주면 안 될까요?
장님 뚜뚜.
치킨스 내가 이름 지어줬잖아. 나 한번 봐줘.
아니! 원래는 장님이야.
아니, 오케이.
알겠어. 내 이름은 치킨스야.
아, 잠깐만.
나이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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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브라 카타브라, 아브라 카타브라. 살려주세요.
아, 그래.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니 얼굴 못생겼.
하,
야, 우린 친한 사이였잖아.
하.
아니, 우린 그러지 않았어.
저, 저, 저 양고기 뭐예요? 양고기 정신.
아, 꼈어요.
아니, 잠깐만 좀.
미안해요.
아, 진짜! 아니, 나만 노려. 억까.
문, 문.
동동동
어, 근데 스킨 맛있네.
아니, 더, 더 놓지 마세요. 더 놓는 거 지금 다 보이고.
보인다고?
야, 다가 너, 어? 너 빨리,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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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야. 설진우.
와우.
있어.
아, 억까당했다고. 나만 노린다고.
그러면 우리 덧 없이 하자. 솔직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덧, 덧 두 개까지는 이해해줄게.
아니, 난 더 안 설치.
아니야, 제발 덧 쓰지 마.
이 필요 없어, 덫이.
들어가요. 그냥 보스로 하세요. 보스 멍청한데 님들이 죽은 거잖아요.
아니, 플레이어로 해야지. 플레이어가 재밌어.
보 대가리가 멍청한지.
아니! <laughs>
아니, 보 대가리 멍청하잖아.
보대가리 멍청하게 죽이세요.
어, 나다. 나이스. 너네, 너, 너네, 너네 다 죽었다, 너. 너네.
보 대가리 걔 있잖아.
보대가리 왜 그러, 보대가리한테 왜 그러세요?
그니까요.
보대가리보다는, 아니야, 설진우보다 보대가리가 더 똑똑해요.
으.
세진우보다 보대가리가 더 똑똑하다고요?
네.
이, 어, 야, 근데 왜 설진우라고 해?
아, 뭐래? 그, 그 삐처리 하세요.
야, 이 놈들아!
아, 삐처리 하시라고요.
예, 예, 잘못 들은 거고요. 예. 어때요? 캐릭터 맛있죠?
오!
아니, 님이 편집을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알바노!
야, 겁나 웃기네. 이름 치킨스. 야, 봐봐. 야, 잠시만. 한 번만 봐봐.
치킨스.
<laughs> 치킨스.
아.
얘들아, 내가 그냥 늑대로 너네, 어? 죽여줄게. 내가 손으로 그냥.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나 그럼
야, 그 이러면 되는 거 아님? 나 좋아하면 따라와.
늑대가 깨어났습니다. <laughs>
저 좋아하면 죽이세요. 너가 하면 못하는 거 아니?
응, 난 그런 말 안 믿어.
아무가도 하네요.
전 보처럼 가겠습니다.
아, 보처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주방에서 둥글게 둥글게 하면 되고, 거기 있나요?
네, 있어요.
없잖아요.
아니, 거의 올 거란 말이에요. 제가 왔는데요.
어, 못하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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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빙글 빙글
여기, 아, 저기요. 저한테 오세요.
돌아가. 그, 어, 뭐야, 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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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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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야, 이 재료 아니야? 야, 문 열, 문을 열어.
아, 죄, 죄, 죄송합니다. 아!
아, 죽어?
싸다고 그냥.
맛있겠다.
이 늑대는 싸다구로 때리는 늑대.
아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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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빠가 죽어.
늑대 먹어버릴 거야.
어우, 오, 잘생겼다. 오.
아, 왜 저래? 자기가 잘생겼.
오! 아, 이 늑대, 이 늑대가 잘생겼다.
아, 님이 잘생긴 거 아니구나. 응, 다행이다.
음, 다행이네요.
오, 이빨, 오, 이빨! 오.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네.
오. 너 왜 눈이 없니?
저요?
아, 얘 있네.
저도 있어요!
님 말고요.
아, 형.
아니, 우는 거예요. 웃는 게 아니고.
야, 여기 보라키 있다.
슈퍼노바.
어, 진우다.
저 혼자 다 하고 있는데 이거 맞아요? 근데 죄송한데?
아,
비.
저 혼자 다 하고 있는데.
비비비비비비비 삐삐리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
나 혼자 다 하고 있잖아.
난 유령 됐잖아.
아, 이런 데서 뭐 하는 건데.
야, 잠깐만.
이런 데서.
더, 더, 더 설치하기로 안 했잖아요.
야.
아, 전, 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야.
니, 니가 응이라 했잖아.
자, 그럼 이제부터
아, 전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아, 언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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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요?
설진우가, 설진우가 더, 더, 더 넣는 횟수마다 때릴게요.
에? 아, 왜 또, 야, 너 왜 자꾸, 씨.
지금 하나 더. 하나.
아, 진짜, 유비라고 하라고!
아니, 편집을 하세요. 편집만.
아, 진짜, 씨. 나 편집할 줄 몰라.
편집해주세요. 아, 제가 펴드릴게요. 저 편집 겁나 잘해요.
네.
저 편, 아! 아!
얘 왜, 얘 왜 저러냐?
아, 쟤 왜 저래.
할레 할레 할렐루야.
야, 이 정도면 마이크 터지겠다.
야, 잠깐만, 얘 왜 저래?
할렐루야.
얘 사라졌어.
할레 할레 할렐루야.
에, 에, 으, 으, 으. 아, 늑대 못생겼어.
One, two, three, four.
안녕하세요.
I said disco, you say party.
저 안 보여요?
Disco, disco, party, party.
일로 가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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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선생님.
네, 거, 거기 있다니까요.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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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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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반대로 가고 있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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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또 반대.
어디로 오란 말이야. 둥글게, 둥글게. 가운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문 다, 문 열어! <laughs>
야야야, 지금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반대로.
진짜요?
그걸, 그걸로 일단 내 숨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더 설치하지 마세요.
더 설치했습니다.
한 대 때려, 한 대 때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두 번
어?
어!
설치했으니까.
피했다! 저 녀석.
두 번 설치했으니까 두 대.
아, 브라카타브라, 아프라.
아브라카타브라.
아니, 보통 이, 이따구로는 안 해요!
아브라카타 둥글게 둥글게
보통 이따구로 안 한다고. 아이씨, 보통 이따구로 안 한다고요. 그냥 여기서 동생.
둥글게 점프하면
선생님! 선생님! 아!
잘 있어라.
아니, 아니, 덫을, 더, 더, 더 설치 한 번씩 때려도 되나요?
싸다구! 지지. 지지.
세, 세대 했는데.
아, 저 그러면 마지막에 세드릴게요.
마지막은 너가 술래인가.
음, 내가 아니야? 설마? 아, 설마.
아이.
카니발, 카니발.
아, 카니발 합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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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마이크 터지겠다.
<laughs> 이거 터진 거 아니?
잠깐, 맹고 콧물 왜 잘렸냐?
어, 제가 죽였어요.
네?
구라예요.
오케이, 이번 거는,
아, 이러면 제가, 제가 나,
이번 거는 하토다.
아, 니네 죽었다.
응, 안 죽어!
아, 이 중에 혹시 누구부터 죽?
아, 얘 먼저 죽여.
아, 왜?
아, 님부터 죽일게요.
아, 장, 당, 당, 어.
친구를요? 배신해?
<laughs>
배신하래. 배신해라.
치킨스는 죽이지 마시오. 마,
치킨 제가 구워 먹어버릴 거예요.
치킨스 마지막에 먹어요.
아, 네. 아, 저 캐릭터 왜 있다고죠?
저요?
<laughs> 아니, 겁나 웃기네. 이거 봐봐. 캐, 캐릭터가 왜 있다고 해요?
아야. <laughs>
캐릭터가 왜 있다고 해요? 아니, 진짜로.
왜?
왜 이렇게 생겼지?
야, 하늘색 키 찾으면 돼.
저 캐릭터 저 이거 옛날에 엄청 예뻐가지고 샀는데 지금은 겁나 구린데요.
야,
그냥 초록색, 그냥 나뭇잎이에요?
네?
판다예요, 무슨?
야, 나 하늘 찾음.
겁나 예뻤던 게 뭐예요?
왜, 왜, 할래, 할래, 할래.
야, 보라키 어디다 쓰냐?
보라키? 필요 없어. 그냥 돼지 총 쏘면 돼.
안녕하세요. 벽돌 사이다요. 전 아직 소지 치킨! 알려 치킨!
어어, 쟤 판다스 있어, 판다스.
안녕하세요. 벽돌 사이다요.
야, 노랑색, 노랑색, 파랑집.
전 아직 소심해요.
나 노란색 있어.
파란집.
아니 어떻게든 맨날 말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목소리도 못생겼구만.
안녕하세요. 벽돌 사이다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야, 거기 안에 치킨스 있어.
어.
뒤에.
치킨! 치킨!
목소리도 못생겼구만.
치킨! 치킨!
으아!
야, 치킨스 너무, 어?
어, 치킨 구워 먹어버리셨나요?
치킨스는 먹는 게 아니야.
치킨, 야, 치, 치킨스는 먹는 거 아니었어?
치킨! 선생님! 언,
할레 할레 할렐루야.
치킨 언니, 언니, 언니 일로 와. 언니 등짝 한 대만 맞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망치.
너 망치로 때려버릴 수가 있어.
네. 내가, 내가 맛있게 구워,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왜 쟤가 온리지?
언니.
야, 망치 어디다 쓰냐?
망치 잘 쏘. 그, 탈출구.
아, 너 썼잖아.
부숴버려. 또 부사, 또 부숴버려.
선생님, 치킨, 치킨!
야!
치킨 안 돼! 치킨!
야, 잠깐만, 판자 하나 보였는데.
아, 내가, 내가 가지러 갈게.
내가 유인 끌고 있을게.
응. 치킨!
할레 할레 할렐루야.
치킨스 자꾸.
망치로 머리 두들겨 패야지. 좀.
자, 여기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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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이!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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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잇감 아닙니다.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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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치킨스 일로 와. 아, 치킨스래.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치킨인데?
<laughs> 둥글게, 둥글게.
야, 진해, 너 반대로 가. 너 망치로 내가 두, 두드려 패벌.
빙글빙.
야, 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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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던질 수 있어.
던져봐.
던졌어.
던져보라고.
던졌어.
던져봐. 던져보라고.
던졌다니까? 던졌다니까.
던져보라고.
던졌다고!
던져보라고.
던져보라고!
어, 어, 살려줘.
진우야, 미안해. 나 총 가지러 갈게.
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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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이 총은 왜 저 피할 수가 있는 거야?
총 피할 수 있지?
너, 너 떨어지기만 해봐.
치킨스. 응, 떨어질 거야.
떨어져.
<laughs>
치킨스 총알.
아니, 이 공이.
이런 바보.
치킨스 총 있다. 손들어.
치킨스.
야, 치킨스 너 할 수 있어.
치킨스.
어, 야! 야, 야, 야!
<laughs> 야, 야, 이걸 피하네.
죽었대요.
치킨스 내가 치킨스 맛있네.
나 치킨스 하늘나라로 가버렸어.
야, 치킨스 겁나 맛있는데?
무지개 다리.
가자!
치킨스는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치킨스 겁나 맛있어.
아니, 치킨스.
안녕.
아니.
아니, 치킨.
근데 이름이 바뀌었어.
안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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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오! <laughs>
뉴비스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니, 나 먹지 말고.
아니, 어, 치킨스 맛있네.
<laughs> 아니, 아, 철, 철에 먹으시는데?
<laughs> 치킨스 맛있네!
근데 나 먹는 바에는 차,
잠시만, 그냥 한 편 아니?
야.
차라리 쟤를 먹어.
우리 공이 한 편 아니?
야, 문 열었다.
판다, 판다는 맛없어요.
쟤를 먹으면 치킨스가 있어.
잘 있어.
판다 맛없다. 어.
어, 치킨스 맛있네.
치킨스 한 번만 먹고 가세요.
나 들어갔어.
그럼 영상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치킨 팝니다. 치킨, 치킨 파, 치킨 판다고!
유,
치킨, 치킨 판다고!
유바.